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기도만 했기 때문에 지금 한국 교회, 한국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험에 오지 않았는가도 싶어요. 그 한 부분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말씀이 먼저 가야 돼요. 말씀. 우리 인간은 뭔가 얻으려고만 자꾸 하죠. 근데 말씀은 얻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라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말씀이 길이란 말이야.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잘 그 뭐랄까, 예, 기도거리가 별로 없어. 근데 이제 막 간증하고 막 응답받았다는 사람들은 지 맘대로 막 살아. 그러니까 길이 잘못되니까 문제가 생겨. 그러면 주여 도와주세요. 정답되게 해주세요. 정답이 아닌데 정답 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땡깡 부리니까 알았다 응답해. 그럼 또 그걸 또 간증해. 이런 경향들이 있어.